한밤 가로등 하나 없이 어둠이 가득한 좁은 골목을 주인공이 천천히 걸었다. 발걸음이 울리는 소리만이 그 고요함을 깨뜨리고 있었다. 저 아이 누구지? 아니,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익숙하지? 알 수 없는 끌림에 이끌린 주인공은 웃음이 들리는 방향으로 달려가 낡은 놀이터에 도착했다. 녹슨 그네와 미끄럼틀만 덩그러니 서 있었고 그 주변은 조용한 어둠에 감싸여 있었다. 누군가의 웃음소리는 이제 들려이지 않았다. 그네는 바람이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삐걱거리며 혼자서 계속 흔들리고 있었다. 잔디 위에는 목이 살짝 꺾인 헝겊 인형 하나가 쓰러져 있었고 그 인형의 눈은 어두운 밤하늘을 바라보는 듯 무언가를 간절히 기다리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. 주인공이 그것을 집어드는 순간 인형의 눈이 서서히 그를 향해 돌아갔다.